출애굽기 20장 1에서 17절 십계명은 무엇인가 두 번째 오늘 내용입니다. 십계명은 무엇인가 라는 것은 십계명의 내용을 다루는 것은 아니고 십계명의 역사의 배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키게 하신 언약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십계명을 친히 두 돌판에 쓰셨고 법궤에 보존하게 하셨습니다. 이 법궤가 하나님의 보좌이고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했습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의 언약 모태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모세 제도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동거 동행하는 제사장 민족과 거룩한 나라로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들의 생명과 복이요 지혜이며 의로움입니다. 이 생명과 지혜는 모세 제도 아래서의 생명이며 모세 아래 제도에서 지혜이고 모세 아래서의 의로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말을 잘 들으면 그는 어린아이로 완전하고 어린아이로 아버지의 지혜를 갖는 것과 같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도 어린아이와 같아서 그 율법을 잘 지키면 어린아이로 완전한 것입니다. 모세 율법은 어린아이의 율법으로서 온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생명과 지혜는 모세 제도 아래서의 생명과 지혜와 의로움인 것입니다. 오늘은 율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십계명은 돌판에 새긴 원법입니다. 그리고 시행령은 어린아이의 시대의 어리석음을 따라 조절되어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어린아이의 시대에 주신 법입니다. 어린아이가 말을 잘 듣는 것은 어른들보다 나을 수 있지만 아버지와 교제하는 생명의 질은 어린아이의 삶이지 어른의 삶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아무리 아버지 말을 잘 들어도 어린아이로서 아버지의 지혜와 생명을 누리는 것이지 어른으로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 시대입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구원 역사에서 모세 시대는 모세에 속한 어린아이의 교회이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장성한 아들의 교회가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은 죄의 권세를 심판하기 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이스라엘의 완악함에 따라 조절되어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모세 제도 안에서 누리는 생명과 지혜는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주신 생명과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실 생명과 지혜의 그림자입니다. 온전한 것이 오기 전까지 불완전함으로 주신 그림자입니다. 그들은 이 불안함 속에서 온전한 것을 기대하고 온전한 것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 제도 안에서 주신 의로움은 어린아이로서의 의로움으로서 온전한 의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신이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했고 아리마대 요셉도 의로운 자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의는 어린아이로서의 의입니다. 그리고 모세 율법은 부지중에 범죄한 죄에 대해서도 속죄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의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 완전한 의라는 것도 어린아이로서의 완전한 의인 거지 완성된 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도 대비책이 있었던 것이 바로 율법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도 온전하고 의로운 사람이고 바울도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도덕법으로 지켜서 천당 간다는 말은 맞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빌립보 3장에서 이 모든 것을 내가 배설물처럼 버렸는데 그것은 내가 얻은 의가 율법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은 의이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분명히 모세 제도는 의의 제도가 맞습니다. 율법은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는 어린아이 때 아버지가 준 제도로 분명히 선하고 좋은 제도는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 큰 어른이 어린아이의 의로 살면 안 되는 것이죠. 어른이 아이들처럼 사는 것은 온전한 삶이 아닙니다. 장성하면 장성한 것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살아가는 어른을 가리켜서 우리는 정신이 이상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뿐만 아니라 율법에 대한 열심을 냈던 사람인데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그런데 모세 제도를 마냥 나쁘다고 하는 것은 한 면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모세 제도가 어린아이의 의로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을 대면하게 하는 법이어서 은혜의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 백성 중에 강림하셔서 불 가운데 말씀하셨고 그 하나님을 보고 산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만이 하나님을 가까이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와 죽음을 맛보았습니다. 그것이 모세 율법의 특징입니다. 은혜와 진노를 함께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모세 제도의 특징입니다. 은혜와 진노를 함께 누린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세 율법을 못 지킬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도 많고 성질도 나쁜데 어떻게 이 법을 지키냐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모세 율법을 그런 방식으로 다룬다면 신약 교회가 구약의 교회보다 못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모세 율법에는 자신이 흠도 없고 그리고 티도 없다고 했는데 우리 중에서 누가 이 법을 완벽하게 지키겠는가 하면 하늘의 영광을 얻은 교회가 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교회는 하늘의 것으로 영광스럽게 된 교회입니다. 어른으로 장성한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의로 새롭게 된 교회이고 그리스도의 새 법을 따라 사는 새 백성입니다. 모세 제도는 이스라엘이 어린아이로 있을 때 죄가 온전히 심판받지 못했을 때 죄가 여전히 지배하는 세계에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제도였던 것입니다. 그 제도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집행되었습니다. 죄가 지배하는 시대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의 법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의 완악함을 따라 조절해서 주셨던 것입니다. 율법은 죄가 지배하는 때에 주어진 하나님의 법이고 생명의 법이며 의와 지혜의 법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이 법 테두리 안에서 머물면서 세상처럼 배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십계명은 죄가 역사하던 시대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주신 생명의 언약입니다. 죄를 규정하고 죄 세력을 억제하며 하나님의 소유인 이스라엘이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는 것이 언약입니다. 또한 그들 중에 계신 하나님을 누리며 나타내는 언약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소유된 자기의 형제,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봉사해야 합니다. 십계명은 생명의 교재로 시내산 강림하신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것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한 몸인 이웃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은 죄가 지배하던 시대에 시행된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규정합니다. 율법은 죄가 지배하던 시대에 이스라엘의 완악함을 따라 주어진 어린아이의 법이어서 죄와 사망 가운데 갇힌 법입니다.
십계명이 죄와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갇힌 교제의 법이기 때문에 율법도 죄와 사망의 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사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신 법은 다른 사람의 아내만 빼앗지 않으면 의로운 것입니다. 그들이 잘해봤자 다른 사람의 아내를 안 뺏는 정도입니다. 율법이 죄의 욕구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욕구를 잠시 억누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가 율법을 통해서 자기 권세를 드러내는 것이고 그것이 구약시대의 생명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길 원하지만 그것은 어린아이의 법이어서 어리석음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완전히 제거되지 못하고 죄의 권세가 율법을 통해서 권세를 부리는 것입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생명을 나타내는 법이면서도 죄의 기능을 발휘하는 것은 그 시대가 사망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쁘시고 온전한 뜻이 율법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옛계명이면서 또한 새 계명입니다. 왜 옛계명이면서 새 계명인가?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한 몸의 교제로 하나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사랑하는 새로운 인류 공동체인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모세 제도의 어리석음과 죄가 예수 안에서 벗어진 것입니다. 신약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으로 한 몸으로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어둠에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음욕을 품으면 간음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더 큰 저주와 죄악에 가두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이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빛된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죄의 근본인 죄의 욕구를 제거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율법은 분명히 하나님의 법인데도 어린아이의 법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의와 생명의 법을 빙자해서 죄로 이스라엘을 속였고 결국은 죄의 종이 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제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하나님을 누렸기 때문에 종이 된 것입니다. 제도가 완벽하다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 의는 어린아이의 수준인 것입니다. 어린아이 수준에서 죄가 자기 권세를 발휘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죄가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는 시대에 죄와 사망 가운데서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그 제도 안에서 어리석은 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에 다윗이 탄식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왕국의 왕으로 이스라엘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간음한 죄인으로 간음한 죄를 용서받은 은혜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가 심히 울고 탄식한 것은 모세 제도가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무너뜨린 죄의 권세가 여전히 사악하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사악하게 역사하는 그 죄를 없앨 수가 없습니다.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법이 즐거운 마음으로 시행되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탄식한 것입니다. 죄가 여전히 역사하기 때문에 슬퍼하고 탄식한 것입니다. 나를 무너뜨린 그 죄악이 여전히 역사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슬픔이 참으로 크고 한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시대, 우리의 교회의 시대는 다윗이 슬퍼하고 탄식했던 죄의 역사, 그 사악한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단번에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윗처럼 탄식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 안에 역사하는 이 죄악, 내 안에 역사하는 이 범죄가 주 안에서 용서되어지고 화해되어지고 그 안에서 주님이 용서와 은혜로 회복되어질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예배마다 주 앞에 우리가 고백하며 우리의 죄악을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죄악은 우리를 슬프게 하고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되어지는 죄악입니다. 나를 영원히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영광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슬퍼한 이 탄식은 우리의 탄식이 아닙니다. 다윗은 탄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슬픔의 시대, 어둠의 시대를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주의 은혜 안에 기쁨의 시대인 것입니다. 율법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 가까이 할 수 없는 흑암 중에 주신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휘장으로 가린 가운데 통치하는 교제를 주셨고 반복되는 피 흘림과 씻음을 누리는 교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온전한 생명의 능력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모세 제도 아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고 즐거워해도 죄의 권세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구약을 아무리 묵상해도 죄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윗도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머리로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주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왜요? 그는 하나님 세운 왕이었기 때문에 주의 성령을 부었습니다. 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안에 여전히 이 죄악을 영원히 이기지 못함을 그는 스스로 탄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세 제도 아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아무리 묵상해도 죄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못하고 죄의 사악함과 능력을 드러낼 뿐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완벽하게 지킨다고 해도 그 법은 어린아이의 의고 죄로 반복되는 피 흘림이 있는 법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스라엘에 주어진 율법을 다 지킨다 해도 죄를 이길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어린아이의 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으면 영생을 얻고 죄사함을 얻는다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선언이, 그 주님의 죽으심이, 그 주님의 생명으로 부활하심이 우리의 죄악을 씻으시고 용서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모세 제도의 율법의 역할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의 교제를 누리게 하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 율법을 몽학선생이라고 신약성경은 말합니다. 율법이 몽학선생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죄와 사망의 권세에 갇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은 모세 제도 안에서 하나님을 누렸지만 그것은 완벽한 것이 아니어서 완벽한 것을 주실 때까지 그날을 소망하면서 봉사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할 때까지 날마다 십자가의 고통을 맛보면서 사는 백성입니다. 그들은 반복적인 피 흘림에서 십자가를 맛봤고 매년 반복되는 유월절 어린 양의 의식을 통해서 십자가를 맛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반복적인 죽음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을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단번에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생명의 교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모세 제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예수의 영광의 빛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두려워 떠는 사람이 없었고 예수님은 친구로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뒤에도 제자들은 그를 만지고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그만큼 가까운 교제, 그만큼 친밀한 교제를 허락받은 것이 교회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했을 때 이스라엘은 이러한 친밀한 교제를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산으로 올라가지 못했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했으며 하나님을 보고 온 모세의 얼굴조차도 볼 수가 없는 두려움의 교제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아주 친밀한 교제, 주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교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약교회의 은혜입니다. 구약 때 하나님은 1년에 한 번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만이 하나님 앞에서 먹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구약 교제의 방식입니다.
생명의 교제가 있는 안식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휘장으로 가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는 교제를 함으로 이스라엘은 생명이 제한된 교제를 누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사망을 맛본 백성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상에서 먹는 백성은 이스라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모세 율법입니다. 그것이 모세 율법의 생명의 은혜입니다. 분명히 모세 제도는 생명은 있지만 진노를 함께 받는 것입니다. 생명은 있지만 그들은 사망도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생명과 사망을 함께 누리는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구약의 생명의 빛은 그들의 죄에 따라 조절되었기 때문에 그것은 여전히 어린아이의 빛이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영광입니다. 바로 그것이 모세 율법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 율법을 확장한다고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를 확장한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닙니다. 모세 제도를 잘 묵상한다고 해서 그것이 완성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모세 율법은 분명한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무슨 한계가 있습니까? 죄와 사망에 갇혔다는 한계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아무리 날뛰어도 그 죄와 사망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을 제거한 그 한계를 넘는 은혜를 주실 때까지 이스라엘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을 때도 그들은 400년을 기다려서 그 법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400년이 지나자 하나님이 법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새 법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 법은 죄와 사망을 이기는 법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떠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하는 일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때까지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주의 교회에 봉사하고 열심을 다하여 주의 복음으로 헌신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지, 우리가 주님을 끌어내릴 수가 있나요? 주님을 당겨내릴 수가 있나요? 없습니다. 구약의 한계도 거기까지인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굴레를 자신들이 열심히 노력한다고 벗어지는 게 아닙니다. 죄와 사망의 굴레를 벗기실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 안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아들 안에서 모세 제도가 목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 아래 있는 모세 제도를 확대한다고 온전한 거룩함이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영광, 다른 빛으로 와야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빛으로 세상에 오셨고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율법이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율법을 확대한다고 죄를 벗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고는 죄의 권세를 제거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점을 잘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으로 교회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영광으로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교회는 하늘 아버지 안에서 하늘에 속한 생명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순종하면서 세상에 하나님을 나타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인 교회를 통해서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셨습니다. 교회가 빛 대신 하나님 안에서 구원 역사에 동행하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고 율법의 요구가 완성될 것입니다. 바로 이 교회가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영광입니다. 구약 때 모세 제도를 따라서는 가리고 계신 하나님만 세상에 나타냈지만 우리는 영광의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성된 생명의 관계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제도를 연구해서 신약을 밝히면 안 됩니다. 도리어 예수님의 부활의 빛으로 모세 제도의 한계를 벗겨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과 형제를 사랑하라는 계명을 큰 원칙으로 받았습니다. 그들이 그 원칙을 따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어린아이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 율법입니다. 그것이 죄가 하나님의 율법을 빙자해서 역사하는 권세입니다. 그것을 영원히 벗어야 합니다. 그것을 완벽한 것이 아니므로 벗어야 합니다. 바울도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율법을 벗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영광을 배설물처럼 버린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법은 그것을 확장해도 어린아이의 법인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법은 어른이 될 때 벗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율법으로 신약교회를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완성을 어리석게 하는 것이고 교회를 어리석게 하는 것입니다. 구약을 확대한다고 해서 신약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은혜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대면한 것처럼 아들의 영을 하나님의 교회에 주셨기 때문에 그 교회에 주신 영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대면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세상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신약교회입니다. 신약교회는 제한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관계를 받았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한계가 있습니다. 죄와 사망 안에 갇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을 가지고 와서 신약을 해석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거꾸로 구약이 아니라 신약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으로 구약을 해석하고 우리의 성도의 삶을 해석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해석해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왜요? 구약의 율법은 한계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법은 한계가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관계는 한계가 없는 은혜의 관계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거리를 두고 만나십니까? 아닙니다. 주의 성령을 우리 안에 충만히 부으사 주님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거리의 간격을 없애신 것입니다. 성령이 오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서 그의 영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율법을 아무리 연구하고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을 최선을 다해서 다 해도 그것은 죄와 사망 안에 갇히는 것입니다. 율법의 죄와 사망을 이길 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되고 율법의 완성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일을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완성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십니다. 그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에 오셨고 하나님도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을 보내셨고 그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활하여 생명의 영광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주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의 율법의 십계명도 무엇입니까? 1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사랑합니까? 우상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서 그날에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지키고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형제를 어떻게 사랑하면 됩니까? 간음하지 않고 탐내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고 그러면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신약의 교회에 하나님 우리에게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사랑하면 되겠습니까? 낮아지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스스로 낮아진 것처럼 너희도 낮아지라. 그러면 낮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높아지는 것입니다.
낮아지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원리입니다. 낮아지면 높아지는 역사, 그것이 주님의 사랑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형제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